네, 저희 성주제일교회는 육십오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통합측에 소속되어져 있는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는 아무래도 주변이 참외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이 계시지만 신앙적으로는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힘쓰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좀 더 열심을 자꾸 내라고 채근하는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좀 속이 상하기도 할 법도 한데 어, 목사를 이해해주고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성도님들 때문에 사실은 목회를 재밌게 하고 있고, 또 성주제일교회가 또 이 지역 주민들에게 좋은 칭찬을 어, 듣고 있는 교회여서 감사하고, 또 무엇보다도 어, 성도님들의 성품들이 다 사실은 온유하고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여러 교회들보다 어, 장로님들이나 또 모든 성도님들의 성품이 어, 다른 교회보다 훨씬 유순하고 어, 성품이 어, 참 온유하고 겸손하고, 예, 그렇게 교회를 섬기고 있고, 또 저희 교회는 무엇보다도 선교와 또 이 지역 사회를 섬기는 사역에 최선을 다하려고 어, 노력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도 또 성도님들이 함께 장로님과 더불어서 열심히 협력하고 어, 계십니다. 여러 모양으로 저희 교회는 참 좋은 교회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